친구들 안녕! 선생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씨앗. 오늘은 유월 여덟 번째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함께할 준비 됐나요? 그럼 Let's go! 자, 유월의 주제는 뭘까요? 들어봤죠? 유월의 주제는 성경의 흐름이에요. 자, 성경의 흐름 오늘의 말씀부터 읽어볼게요. 자, 잘 들어보세요. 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자, 우리 친구들 집에서 엄마 아빠랑 매일 함께 열심히 고백하고 있죠? 오늘도 함께 고백하기로 약속. 자, 그럼 우리 이제 믿음의 씨앗 책을 보면서 함께 할게요. 책을 펼쳐주세요. 오늘은 팔, 팔이라고 적혀있는 쪽을 펴면 돼요. 여덟 번째. 자, 오늘 제목은 뭘까요? 제목은 예수님께서 구원자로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구원자로 오셨어요. 자, 오늘도 말씀이 있네요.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말씀 선생님이 읽어볼게요. 다음 날 요한은 예수께서 자기에게 오시는 것을 보고 말하였다. 보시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자, 이런 말씀이 있네요. 자, 그럼 본문 한번 볼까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오늘은. 자, 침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을 준비하는 사람이었어요. 요한은 예수님을 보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라고 불렀어요. 예수님은 인간의 죄를 대신 감당하도록 하나님께서 택하신 어린 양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려고 오셨어요. 자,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려 오셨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려고 우리에게 오셨대요. 자, 예수님은 어떻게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하셨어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주셨어요. 자, 그럼 이제 밑에 활동 한번 해볼까요? 음, 활동은 번호를 따라서 그려보는 거예요. 어떤 그림이 나올지 친구들, 자, 펜 준비해 주세요. 준비해서 일 번부터 숫자 일, 숫자 일 어딨나 찾아보세요. 숫자 일. 자, 여기 맨 위에 있죠? 숫자 일. 자, 일 번부터 출발할게요. 일 번. 자, 그 다음 이 번. 이 번 했어요? 그 다음 이 번부터 이 번 어디로 가야 돼? 삼 번. 숫자 순서대로 가는 거예요. 삼 번. 삼 번 왔죠? 그 다음 사 번. 사 번 쭉. 그 다음 사 번에서 어디로 가야 되지? 오 번. 그렇죠. 오 번에 와야지. 그 다음 오 다음에 어떤 숫자가 있어요? 육 번.
자, 육 번까지 왔어요. 친구들 잘 따라오고 있죠? 자, 육 번, 그 다음, 육 다음에 어떤 숫자예요? 칠 번. 그렇지. 칠 번까지 쭉. 칠 번 밑에 있어요. 자, 그 다음 칠 번 옆에 있는 팔 번. 팔. 자, 그 다음 구는 어디 있어요? 구는 여기 위에 있어요. 위로 쭉 올라가야 돼. 팔에서. 자, 팔에서 위로 쭉. 구 번. 됐다. 구 번. 그 다음 구 번 다음 십 번은 옆에 있네. 십 번. 십 번 다음 십일 번. 자, 그 다음 십이 번은 어디 있어요? 십이 번 안쪽에 있지? 십일 번에서 십이로 쭉. 자, 그 다음 십이 다음 어떤 숫자 있을까요? 자, 맞아요. 십삼 번 쭉. 십삼 번, 그 다음 십사 번은 바로 옆에 있네. 십사 번, 십오 번, 자, 십육 번, 십칠 번. 오, 바로바로 밑에 있네. 십팔 번 있고. 자, 십구 번 안쪽에 있어요. 안쪽으로 다시 쭉. 십구 번. 자, 이십 번은 어디 있어요? 이십 번은 저기 밑에. 밑으로 쭉 내려와야 돼. 밑으로 쭉, 쭉 이십 번을 찾아서 쭉, 네, 내려왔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일 번 바로 옆에 있죠? 그 다음 이십이 번 마무리. 자, 어떤 그림이 나왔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이렇게 못 박혀 있는 그런 십자가 모형이 완성되었죠. 그렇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그리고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생명을 주셨어요. 이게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에요. 그렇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거. 우리 친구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어요. 꼭 기억해 주세요. 알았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친구들 안녕.